앨런 에임스가 받은 사랑의 메시지. 우리의 성모 마리아님, 나는 슬픔으로 가득 차고 고통으로 가득 차고 고뇌로 가득 찬 세상을 내려다보고 있다. 이 세상을 내려다보면서 인간이 죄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것을 본다. 나는 세상을 내려다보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다. 나는 나의 자녀들에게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고 부탁한다. 기도는 너희 모두가 필요로 하고 있는 것에 대한 해답이다. 기도는 너희의 모든 의문에 대한 해답이다. 기도는 모든 것에 대한 해답이다. 성체성사는 잊어버리거나 의무적으로 적당히 받아서는 안 된다. 성체성사는 반드시 하느님의 선물로 보아야만 한다. 성체성사는 너를 굳세게 해주고 정화시켜주고 깨끗이 씻어주고 가득 채워준다. 성체성사는 너를 하느님께 더욱 가까이 가게 해준다. 그러므로 성체성사는 내가 살아가는데 본질 그 자체인 것이다. 성체성사는 곤궁한 자들을 도와주고 고통 속에서 신음하는 자들을 도와주고 곤경에 처한 자들을 도와주고 모든 사람을 도와주는 특별한 은총이다. 성체성사는 자주 받아야 하고 가능하다면 매일이라도 받아 모셔야 한다. 성체성사는 사람들이 가장 애타게 구할 때 하느님께서 가장 손쉽게 내려주시는 선물이다. 성체성사는 생활을 위한 것이며 모든 것을 위한 것이다. 그리고 성체성사는 하느님께서 내려주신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하늘나라의 문을 열어주셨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바침으로써 악을 쳐부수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인간에게 매 순간마다 당신의 사랑을 나누어 줌으로써 하느님의 자비를 보여주신다. 십자가의 맞은편에는 하느님을 사랑했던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은 특별한 사람으로 예수님의 진정한 친구였다. 이 사람은 위험이 닥치는 것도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이 사람, 요한은 모든 사람이 갖고는 있으나 대부분 숨기고 있는 참된 사랑을 나타내 보였다. 우리 주 예수님이 돌아가신 뒤에 요한은 나의 위로자가 되었으며 부활하신 뒤에 요한은 내 곁에 있어 주었다. 예수님을 완전히 믿었던 요한은 예수님을 완전히 사랑했으며 예수님을 통해서 하느님께 자신을 완전히 바쳤다. 그리고 하느님의 말씀을 기록할 때 요한은 하느님의 외아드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에 대한 개인적인 증언을 남겼다. 요한은 많은 사람들이 진리의 길, 즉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도록 격려했다. 그리고 요한은 마치 자신의 영혼처럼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돌봐주었다. 요한은 많은 고통과 고뇌를 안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하느님께 대한 사랑의 기쁨 속에서 참고 견디어냈다. 나의 아들 요한, 나의 자식 요한은 자신을 통해서 인류에게 내가 모든 이의 어머니라는 것을 깨닫게 했다. 달콤함은 예수님께서 가져다 주시는 사랑의 맛이다. 달콤함은 예수님께서 가져다 주시는 기쁨의 맛이다. 그리고 달콤함은 예수님의 맛이기도 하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랑이시고 기쁨이시기 때문이다. 충성심과 사랑과 진실함은 우리 주 예수님을 따를 때 모두 필요한 것들이다. 충성심은 영원히 계속되어야 하고 사랑은 영원히 지속되어야 하며 진실함은 시간을 초월해야만 한다. 내 마음의 가장 깊숙한 곳에서 창조주께서 심어놓으신 사랑을 발견할 수가 있다. 마음속의 한 구석에서 하느님께서 심어놓으신 진리를 발견할 수가 있다. 영혼의 그늘에서 주님께서 심어놓으신 빛을 발견할 수가 있다. 창조주이신 하느님께서는 너에게 사랑과 진리와 빛을 주셨는데 네가 그분의 외아들 예수를 믿으면 사랑은 결코 사라지지 않으며 진리는 결코 떠나지 않으며 빛은 결코 어두워지지 않을 것이다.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은 예수님께서 항상 행하셨던 일이다. 그러므로 너도 사랑의 눈으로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려고 노력해야만 한다. 다른 사람들을 사랑의 눈을 가지고 본다면 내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게 될 것이다. 만일 모든 남자와 여자가 내 형제 자매이고 내 가족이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너는 온 인류가 진실로 한 가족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만일 모든 사람을 마치 내 한 부분인 것처럼 대하려고 노력하고 이 일치를 축하하게 된다면 너는 진실로 본래의 모습 그대로 인생을 사랑할 수 있을 것이다. 인간 가족의 일원이 되고 하느님의 가족의 일원이 될 때 너는 특별한 백성의 일원이 된다. 그 특별한 백성이란 하느님과 함께 영원히 살도록 운명지어진 하느님의 자녀들이다. 예수님을 내 주님으로, 하느님의 진정한 아드님으로, 그리고 하느님으로 받아들일 때 너는 하느님과 영원히 결합시켜주는 진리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구세주를 위한 세상이 가까워 오는 것을 기뻐하여라. 해방자의 세상이 가까워 오는 것을 기대하여라. 예수님을 위한 세상이 가까워 오는 것을 기대하여라. 진리 중에 진리이고 주님 중에 주님이시며 하느님 중에 하느님이신 예수님. 빛 중에 빛이시고 불꽃 중에 불꽃이시며 사랑 중에 사랑이신 예수님. 향기 중에 향기이시고 꽃 중에 꽃이시며 꿀 중에 꿀이신 예수 그리스도님. 내 생각을 나의 손에 맡겨라. 내 사랑을 나의 가슴에 맡겨라. 내 영혼을 나의 성심에 맡겨라. 그러면 나는 그것들을 선물로 나의 아드님 예수님에게 전해주겠다. 내 마음을 나에게 맡겨라. 내 생명을 나에게 맡겨라. 너 자신을 나에게 맡겨라. 그러면 나는 너를 편안하게 해주겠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들아, 내 영혼으로 나의 사랑을 포옹하여라. 내 사랑으로 나의 영혼을 포옹하여라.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나와 하나가 되어라. 경배하기 위해 엎드리고 사랑에 빠지고 기쁨에 빠지고 예수님의 오른팔에 안겨라.
사랑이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말씀하신 최초의 말씀이었다. 사랑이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말씀하신 유일한 말씀이었다. 그리고 사랑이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말씀하신 최후의 말씀이었다. 너는 예수님의 친구이고 하느님의 아들이다. 그러므로 너는 사랑의 달콤한 향기가 되어야 한다. 예수님을 믿고 사랑을 믿고 내 하느님을 굳게 믿어라. 나의 자녀들을 사랑으로 애무하고 나의 자녀들을 사랑으로 끌어안고 나의 자녀들을 사랑으로 인도하는 그 사랑은 곧 예수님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시고 사람의 아드님이시며 하느님과 사람과 하나이시며 사랑과 하나이시고 자비와 하나이시며 기쁨과 하나이시고 영광과 하나이시며 그리고 영원과 하나이시다. 사랑의 겉옷, 믿음의 겉옷, 소망의 겉옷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기다리고 있다. 사랑의 루비는 핏방울이다. 기쁨의 보석은 사랑의 눈물이다. 소망의 다이아몬드는 하느님의 말씀이시다. 진리 중의 진리는 나의 아드님 예수님이시다. 사랑 중의 사랑은 나의 아드님 예수님이시다. 빛 중의 빛은 나의 아드님 예수님이시고 친구 중의 친구는 나의 아드님 예수님이시다. 그분은 진리요 유일한 진리이시다. 그분은 사랑이요 유일한 사랑이시다. 그분은 빛이요 유일한 빛이시다. 그리고 그분은 너를 사랑하시고 그 빛으로 너를 가득 채워주시는 참된 친구이시다. 자비로우신 아버지께서는 아들 예수를 사랑과 용서의 행동으로 이 세상에 보내셨다. 성령님께서는 하느님과 인간의 결합으로 예수님을 마리아에게 보내셨다. 사랑이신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와 세상의 다리로서 찾아오셨다. 이제 인간은 이 자비를 받아들이고 이 성스러움을 가슴에 품고 영원히 계속될 사랑의 결합으로 이 다리를 꼭 건너갈 필요가 있다.